최근에 상승세에 조금 찬물을 끼얹는 듯한 그런 논란에 휩싸인 거 아니에요?
예, 바로 이명박, 박근혜 두 전현직 대통령에 대한 평가 발언인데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.
이명박 박근혜 대통령. 그분들도 선한 의지로 우리 없는 사람들과 국민들을 위해서 좋은 정치 하시려고 했습니다. 근데 그게 뜻대로 안 됐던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이 밖에 K미르재단에 대해서도 사회적인 대기업들의 많은 후원금을 받아서 동계올림픽을 잘 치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법과 제도를 따르지 않아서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했고요. 4대강 사업에 대해서도 선한 의지로 받아들이지만 국가 주도형 경제발전 모델로는 경제가 작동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계산을 못한 게 잘못이다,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. 지금 야권에서 논란이 좀 커지고 있는데 DJ 3남 김홍걸 민주당 국민통합위원장이 페이스북에 어떤 글을 남겼냐면 안 지사는 극악무도한 자에게도 자비를 베푸는 성인군자를 국민이 찾고 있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 같다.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것이다. 이렇게 비판했습니다.
아까 그 영상을 보니까요. 청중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던데 김 반장, 그러니까 안 지사는 반어법이었다 이런 해명을 내놓고 있는 거죠?
네, 그렇습니다. 안 지사는 해당 발언이 논란이 되자 페이스북을 통해서 직접 해명글을 본인이 올렸습니다. 아무리 선한 그 의지가 있었다고 해도 법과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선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취지였다라고 하면서 비유와 반어법적 표현이었다는 게 이제 표현이었다고 안 지사가 주장을 했는데요.
그랬군요.
사실 이제 방금 전에도 보셨지만 현장 영상을 보면 반어법적인 표현이었다라는 안 지사의 설명이 납득이 가는 측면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. 하지만 또 이 야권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오해를 부를 만한 표현이었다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. 그러니까 이렇게 논란이 계속되니까 오후에 안 지사가 추가 해명을 내놨습니다. 들어보시죠.
박근혜 대통령을 비호하거나 두둔하려고 드렸던 말씀이 아닙니다. 아무리 좋은 선이나 목적이 있다 할지라도 법을 어기거나 잘못을 정한 것에 대해서는 그걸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습니까? 본인이 좋은 일을 하려고 시작했다고 하셨으니 그럼 그걸 그대로 인정한다고 칩시다. 그런데 최순실 씨의 그 국정농단이 어떻게 합리화될 수 있겠습니까? 라는 말씀입니다.